소설이 아닙니다. 실화입니다. 책으로까지 출판된 극적인 탈출기를 소개합니다. 미얀마 남성 자이벳 이알롬은 이슬람을 믿는 소수민족인 로힝야 부족 마을에서 태어났는데요. 불교 국가인 미얀마에서 오랫동안 이들 부족을 핍박해 왔고 마을에 불을 지르며 집단 학살까지 벌이자 자이벳은 결국 미얀마를 탈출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난민들을 태우고 호주로 향하는 배에 탑승한 그. 하지만 그의 호주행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어우, 아, 이게 난민들만.
그야말로 난민선이네. 야, 저 배 덩치에 비해서.
배가 기울인 상, 기울어진 상태에서 지금 운항이 되고 있네.
아니, 딱 배 덩치를 봐도 지금 너무 많이 탔어요. 이거 타고 어떻게 호주까지 가?
작고 낡은 배에 빽빽하게 탄 수많은 난민들. 배에 너무 많은 사람이 탄 탓에 옴짝달싹할 수도 없어 한자리에 앉아 대소변을 봐야만 했는데요. 이로 인해 배 안은 악취가 진동을 했습니다. 하지만 인도네시아를 떠난 지 삼 일째 되던 날 밤 자이벳은 곧 죽겠구나라고 생각했다는데요. 그 이유는 갑자기 배의 엔진이 고장났기 때문.
아, 어떻게 삼 일씩이나 됐으면 떠난 지 꽤 됐을 텐데.
그렇게 수많은 난민을 태운 작은 배는 점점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호주 해안 경비대의 비행기가 이들을 찾았는데요.
아, 그래도 찾았구나. 구조되겠네요. 구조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호주에 도착하기 오 일 전 호주 법이 바뀌어 비자 없이 배를 타고 호주 영토에 입국하는 사람은 망명 신청을 할 수 없게 된 것.
아니, 이제 도착하면 정착할 수 있나 싶어서 가고 있는데 이게 무슨 소리야?
이후 호주 정부는 난민들을 파푸아뉴기니 마누스 섬의 난민 구금센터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마누스 섬의 구금센터 생활은 생지옥 그 자체. 컨테이너로 된 감방은 어둡고 덥고 축축했는데요. 진짜 더운 날의 체감 온도는 무려 오십 도에 육박. 이곳에는 이십여 개국에서 온 난민들이 섞여 있어 서로 소통이 불가능해 하루가 멀다 하고 폭력 사건이 터지기 일쑤였는데요. 그 역시 폭동에 휘말려 구타당한 적도 있었죠. 아, 이게 뭐요?
어, 이게 말이 돼?
이게 뭐.
그 미얀마에서보다도 못한 삶을 지금 살게 하는 건데 이러려고 고향을 떠났습니까? 이게 뭐야? 말도 안 되지.
이에 자이벳은 단식 투쟁도 해보고 자살 시도까지 했지만 달라지는 건 없었는데요. 결국 그는 이 지옥에서 탈출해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의 탈출에 영감을 준 건 바로 유명 미국 드라마 프리즌 브레이크.
A plan that was in the making for about a year or so, probably more than a year. I started to plot the guard schedule, for example. Months, I have a reliable data set with a little bit of room for error.
그 결과 수감자가 이송되는 날 교도관들이 가장 바쁘다는 것을 포착. 그날을 디데이로 잡았죠.
일 년을 준비한 거야?
그는 어떻게 자연스럽게 구금센터를 나갈 수 있을지 고민했는데요. 그리고 관찰 결과 이곳을 자주 왕래하는 사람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까 마누스 섬의 구금센터에 이십여 개국에서 온 난민들이 모여 있었다고 했죠. 그래서 이들을 위해 자주 오간 사람이 있었으니 바로 통역사. 자이벳은 이를 이용 통역사로 위장해 탈출에 성공하게 됩니다. 이는 그가 구금된 지 무려 삼 년 만의 일이죠.
삼 년 만에 그 구금시설에서 나간 거야? 야, 그럼 이러면 잡으러 올 수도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하여튼 뭐 이 나라, 이 섬을 빠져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이벳은 구금시설에서 배급되는 담배를 일 년 넘게 팔아 돈을 모아왔고 그 돈으로 비행기 티켓을 구입, 솔로몬 제도까지 갔는데요. 그는 솔로몬 제도에서 시민권을 획득하기 위해 현지 언어를 독학으로 공부했고 현지인의 오랜 전통인 빈랑 열매를 씹어먹으며 지냈습니다. 그렇게 완벽히 솔로몬 제도의 현지인으로 변신한 그를 보고 당국에서는 그를 솔로몬인으로 오인, 그는 솔로몬 제도의 여권을 발급받게 됩니다.
와, 진짜 영화다. 아니, 현지인도 속아가지고 여권을 발급해줬을 정도면 그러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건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다. 한 인간으로서 존경해요.
그는 솔로몬 여권으로 무비자 입국이 가능한 캐나다로 떠났는데요. 보안 검색대 직원에게 그는 저는 미얀마 로힝야족 남성입니다. 정부의 집단 학살을 피해 도망친 난민입니다. 라고 전했고, 그리고 그 결과 캐나다는 그의 망명 신청을 받아주었는데요. 자이벳은 마누스섬 구금센터에서 탈출한 유일한 인물이라고 하는데요. 그의 소설 같은 탈출 여정은 책으로도 출판됐다고 하죠. 집단 학살을 피해 고향 땅을 떠났다가 난민센터에서 삼 년간 구금 생활을 하며 고통받은 끝에 캐나다로 탈출에 성공한 남성이 절체절명의 순간 일촉즉발의 탈출 일 위.